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 블라인드 테스트 진행해 볼 건데요.
음, 네, 네, 네,
네, 느껴지는 그대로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음, 네. 어렵네요. 음,
사주 바로 불러드릴게요.
네, 음,
천구백구십오 년 유월 구일 남성입니다.
음. 관세음보살. 음. 이분을 보니까 막 노래가 막 나와.
아, 그래요?
어, 막 노래가 막 나오는데 막 신난다, 신난다, 막 재미난다, 재미난다, 막 이러고 막 춤을 추면서 막 노래를 해. 어, 막 너무 즐겁다, 재밌다, 막 이래.
음,
어. 그러니까 좋은 일이 너무 많았다. 즐겁, 좋은 일이 있었다 또 이래. 이분한테. 어. 이분이, 어, 뭐, 하여튼 계속 계속적으로 좋은 일이 너무 많았던 사람이었다 이래. 어. 그러니까 그리고 뭔가 빛이 난다. 막, 막 빛이 막 이렇게 나고, 음, 뭐랄까. 이름이 났다? 응, 이름이 났다 이래. 이름이 났다. 응. 그래서 막 신난다 신난다 막 재미난다 재미난다 뭐 뭐 어린이 명작동화 뭐, 뭐 이, 이런 막 노래 있잖아. 막 그 그런 것처럼 막 막 이게 이름이 막 났나 봐. 그래서 막 즐겁고 재밌고 막 신나고 막 그래.
어, 네,
어. 근데 이 사람 성이 혹시 이씨 이씨 이씨는 아니에요?
아닙니다. 네,
근데 이 사람이 가수.
네, 가수 맞습니다.
응, 응, 응. 가수인데 뭐 하여튼 되게 즐겁고 우리나라에서 이름을 냈는 사람이고 뭐 그룹? 막 단체로 움직여? 이 사람?
어, 개인인데 단체로 봐도 무방합니다.
개인이에요? 아, 그래? 근데 막 여러 사람도 보이고 막 이러거든. 근데 이 사람이 오래 수전에도 너무 좋은 일이 많았고, 그리고 이 사람이 끼도 너무 많고, 어, 그리고 재주도 너무 많고, 그리고 너무 괜찮다 이렇게 얘기해요. 근데 막 빛이 막 자꾸 나.
음,
막 이렇게 빛이 막 자꾸 나서 한 우리 애기 씨가 지금 갑자기 막 춤을 막 이렇게 추고 막 이래. 막 뭐, 뭐가 그렇게 좋은지는 모르겠어. 막 빛나고 막 이래서 춤을 자꾸 추면서 우리 애기 씨는 신난다 신난다 뭐 이 노래밖에 모르나 봐.
어,
<laughs> 막 자꾸 이거 그 노래만 자꾸 불러 제껴. 그러면서 이 사람이 너무 좋다 이래. 그래서 명예를 얻은 사람이구나 이렇게 얘기를 하셔. 명예를 얻은 사람이라 어, 이름을 높이 높이 올리, 올린 사람이구나 이렇게 얘기를 하셔요.
네.
어, 그래서 어, 활동이 너무나도 명확하신 분이시고 욕심도 많으신 분이시다 이렇게 얘기를 하셔요.
음,
그렇다 보니 내 영역이 너무나도 넓으신 분이고 이분은 뭐 그냥 가수도 하시기는 하시겠지만은 그 분야뿐만이 아니라 뭐 다른 것도 활동이 또 하시는 분 같아요.
음,
그래서 어, 명확하신 양반이다. 나이는 젊으실지 몰라도 내 활동의 영역이 명확하신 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셔. 어, 뭐 하시는, 뭐 누구예요?
네. 네. 이분이 그 가수 김희재 씨였습니다.
어, 응. 김희재?
네. 그 미스터트롯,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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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트로트, 어, 김희재 씨.
네. 네.
그분이 스물일곱밖에 안 돼요?
네.
오, 그렇구나. 그래서 빛난다 이랬구나.
음,
어, 빛난다, 빛난다 막 자꾸 이러더라고. 어, 명예를 얻었다 이러더니, 어, 그래서 명예를 얻었다 그랬구나.
네.
미스터 트롯에 나와서. 어, 근데 이분이 가수만 하는 게 아니라 다른 거를 뭐 할 건가 봐.
음, 음.
어, 다른 거 뭐 하시나? 이분? 뭐 다른 거 활동할 것 같은데? 가수 말고.
아, 그래, 그래요?
어. 다른 거 활동한다 소리가 나와요. 다른 거 활동한다 소리가 나오고, 이분이 끼도 많고 재주도 많고, 그래서 뭔가 다른 거 활동한다 소리도 나오고, 이분이 영역이 조금 더 넓어지겠다 소리도 나와요.
음.
어, 어. 그래서 앞으로 어, 조금 괜찮으시겠구나 소리는 나온다 그래요.
아, 연기 도전한다고 하시네요.
그래. 다른 거 활동한다 소리 나온다니까. 어, 어, 어.
네.
다른 거 활동한다 소리가 나와. 그래서 어, 영역이 조금 넓혀지겠다 이래. 어, 어, 어.
음.
영역이 좀 넓혀지겠다 소리가 나와. 그래서 그거 생각하면은 괜찮겠다 그래요. 어, 괜찮겠다. 그러니까 오히려 가수하는 것보다도 그것도 거기에서 직기를 발휘하겠다 이래.
아, 그래요.
어, 직기를 발휘하겠다 이 소리가 나와. 어. 그러니까 다재다능해서 이분이 김희재 씨가 다재다능하기 때문에 거기에서도 직기를 발휘하겠구나 그 소리가 나와. 어. 근데 그 끼를 발휘하지만은 금방 빛은 발하지는 못할 거예요. 어, 조금 고생은 하시겠구나 라고 그래요.
음.
어, 연기를 도전을 하시면은 처음에는 조금 힘은 드실 거예요. 하지만 그 조금 기간이 지나시면 거기에서도 빛은 발한다 라고 그렇게 얘기하셔. 그러니 조금 힘은 드시겠지만 거기에서 조금 열심히 하시면 좋은 성과는 얻어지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꼭 도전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네.
음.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음.